안녕하세요. 어린 왕자 루카입니다. 나나프로젝트 IUM 실행을 위한 100일 미션 중 54일차 되는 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인생기록사 이재관의 30살 운명을 바꾼 두 권의 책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생기록사 이재관의 30살 D연합수도원에 입문 허락을 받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00년 8월 5일 설레고 떨리는 마음으로 전북 임실군 운암리 옥정호가 바라다 보이는 D연합수도원에 방문했습니다. 대구에서부터 자연생활기공원 L수련 원장님과 동행하였고 그 당시 L수련 원장님은 서너 번 그곳을 방문했던 때라서 운암리 안쪽 산길까지 이어지는 좁은 길도 익숙하게 길을 찾아갔습니다. 그곳은 옥정호 인근에서 펜션 사업이 진행되던 곳으로 여러 동의 방갈로와 강당과 교육관도 있는 제법 규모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 상주하시는 분들은 10여 명 정도 되었고 주말이 되면 서울, 수원, 전주, 광주 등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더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전체 인원은 30여 명 정도였으며 대부분 부부나 친인척 관계인 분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해미 도사님 때부터 인연을 맺어 오신 분들도 있었고 저희처럼 책을 통해 새롭게 인연이 닿았던 사람들이 이제 막 그곳을 방문하기 시작했던 시기였습니다. 그 당시 그곳에서 출간한 책은 전 인류에게 고함과 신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책 두 권이 전부였으며 온라인상으로 홈페이지를 통해 신의 세계 원리와 기본적인 기도 수도법을 전하며 사이버 수도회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첫 방문을 했던 그날은 내부적인 기념일 행사가 있었고 저는 그 행사와 이후에 진행되는 모임 현장에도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책이나 홈페이지를 통해 간접적으로 접했던 내용들을 실전에서 행하는 모습을 직접 보았고 이후에 인적인 모임은 술자리를 겸한 편안한 자리였습니다. 신적인 기도 수도를 행할 때는 매우 엄격하게 진행되었는데 인적인 모임 자리는 특별한 격식 없이 각자가 자유롭고 꺼리낌 없이 대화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외부에서 온 사람은 저와 엘수란 원장님과 부산에서 사업을 하시는 사장님 한 분이 있었습니다. 밤새도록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으며 대부분 신의 세계 원리와 기도 수도에 관한 내용들이었습니다. 저에게는 그곳의 스승님으로 계신 D 선생님께서 자네는 신앙과는 인연이 있어도 도와는 인연이 없는데 어떻게 그곳에 왔는지를 물으셨고 저와 연결된 개인적인 신적인 상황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당시에 저에게 연결된 여자신이 있다는 내용과 그로 인한 업으로 일이 잘 안 풀렸을 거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그 여자신이 연결되었다는 말씀이 전생의 일인지 아니면 현생의 상황인지 궁금했지만 거기까지는 말씀을 안 해주시고 차차 알게 될 거라고만 하셨습니다. 그렇게 설레임과 궁금증을 안은 채 1차 방문을 마쳤고 여자신 문제로 일주일은 과거의 일들을 떠올려보면서 혼란스러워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매주 주말마다 대구에서 전북 임실 우남에 있는 D연합수도원을 방문했고 방문할 때마다 새로운 공부와 함께 점점 배움의 깊이를 더해갔습니다. 두 번째 방문 때는 온라인 사이버 수도회 회원들의 모임이 있었는데 대구, 부산, 대전, 전주 등에서 8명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동안 온라인에서만 진행했던 자신을 방해하고 괴롭히는 악한 신을 처리하는 수도법인 악신 죽어라 라는 수도법을 현장에서 바로 기를 연결받아서 진행하고 신적인 상황을 점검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신의 세계를 관을 통해서 바라보는 감찰사분들의 설명도 들으면서 실제적인 수도법과 신계에서 펼쳐지는 상황을 직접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회원들의 전생도 한 가지씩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곳에서는 전생도 수없이 많은 전생이 있고 사람뿐만 아니라 신과 동식물 등 워낙 다양하며 우주 신계를 총망라하면 셀 수 없이 많은 전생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에 사람으로서 윤회한 전생 부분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850년 전에 중국의 절에서 무술을 했던 무사 출신이었다고 했습니다. 그 당시 참석했던 다른 회원들은 시녀장, 농부, 인디언 추장, 점성술사, 철학자 등의 전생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악신죽어라 수련법을 할 때는 각자의 신적인 상황을 관을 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저한테는 호랑이 신과 사탄마귀 합수신이 연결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전주에서 온 회원은 유치원 선생님이었는데 그날 모임에서 관하는 능력을 연결받아서 현장에서 바로 신의 세계 이곳저곳을 둘러보며 마치 TV를 보듯이 신적인 상황을 설명해 주기도 했습니다. 그러한 상황을 처음 접하는 일반인 입장에서 보면 황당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겠지만 책과 홈페이지를 통해 어느 정도 사전 지식과 경험이 있었던 회원들이어서 어떤 회원은 자신도 그러한 신의 세계를 볼 수 있는 관하는 능력을 얻고 싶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D연합수도원에서는 신의 세계와 기도 수도와 관련된 내용은 원리 원칙에 따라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였고 신앙적인 관점에서는 하늘의 말씀법을 가장 최우선으로 지켜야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신앙인의 모습이 보기 좋았고 기도 수도적인 내용 또한 신의 세계 원리를 하나하나 배워가며 자신이 직접 기도하고 수도하면서 실천해 나가야 하는 모습들이 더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그래서 그 신앙과 수도법을 배우고 싶었고 우주 신계와 이 땅의 신앙과 종교, 도와 정신세계에 연결되어 있는 신의 세계 이야기를 더 깊이 있게 배우고 그러한 길을 갈 수 있도록 D연합수도원에 입문하여 정식으로 공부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매주 주말에 운암을 방문했고 4회차 방문을 했던 2000년 8월 26일에 드디어 D연합수도원에 입문 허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나나프로젝트 IUM 인생기록사 이재관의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나프로젝트 IUM은 자기 성장과 행복 추구를 위한 온라인 놀이터입니다. IUM 건국놀이와 창조놀이를 통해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도 나나프로젝트 IUM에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날이 꿈을 현실로 이뤄가는 행복한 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